안녕하세요. 행하자지금입니다. 오늘은요, 집 고르기 체크리스트 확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전세나 월세를 구하러 다닐 때 모두가 한 번쯤은 겪어봤을 일인데요. 중개업자와 이 집 저 집 여러 군데 한 번에 집을 보러 다니다 보면요, 어떤 집을 봤는지 보고 나서 생각이 안 나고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. 돌아다니다 보면 중개업자들의 독촉이 때문에 그중 괜찮다고 생각하는 집을 부랴부랴 계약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. 나중에 입주를 하고 보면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장판에 손상이 나 있는 집이라든지, 장롱 뒤 벽지에 곰팡이 자국이 있는 집이라든지, 안 보이던 장롱 뒤, 그리고 천정 이런 데에 물이 샌 자국이 있는 집, 또한 계약 전에는 몰랐지만 집 주위를 돌아보니까요, 유해시설이 있거나 샤시가 좋지 않아 외풍이 심하다든지 수돗물이 졸졸졸 나오거나 배수가 잘 안 되거나 이렇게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요. 뒤늦게 발견한 결과 집주인과 마찰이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오늘은 누구에게나 이사 시에 실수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먼저 중요한 것은 집을 구하러 가기 전에 꼭 미리 어떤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지 목록을 만들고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집을 고르기 위한 체크리스트 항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우선 대부분의 분들이 다 그러시겠지만요, 대한민국 사람들은 남향이라는 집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근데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해가 잘 들어오겠지만 기왕이면 누수 자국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. 특히나 장롱 뒤 등을 꼼꼼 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화장실, 싱크대 쪽, 장롱 뒤, 벽지 등에 곰팡이 자국이 있는지를 좀 보셔야 하고요. 수돗물의 배수, 싱크대나 세면대가 잘 나오는지 또는 잘 내려가는지 등등도 확인하셔야 되겠고요. 싱크대, 수도꼭지, 후드, 수납장 등이 고장이 나 있는지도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요. 에어컨을 놓을 자리가 콘센트가 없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. 그러니 에어컨을 나올 자리에 꼭 콘센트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겠고요. 세탁기를 어디에 놓을지, 어디에 들어갈지 이런 부분도 체크를 좀 하셔야 되겠고요. 냉장고에 들어갈 곳은 있는지, 사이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좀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베란다가 있는지, 베란다가 있다면 빨래 건조대 위치나 설치 여부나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있고요. 뭐 대부분 이사를 갈 때 크게 가지고 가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장롱인데요. 이 장롱이 들어가는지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. 저층이라면 뭐 여성분들이라면 꼭 민감하게 체크하시는 부분들인데요. 방범창과 방충망이 있는지도 좀 한번 보셔야 되겠고요. 환기가 잘 되는지 외풍이 있는지도 좀 한번 확인하시고요. 전기와 수도 계량기들이 별도로 사용을 해서 별도로 금액이 나가는지 아니면 공동으로 나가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하고요. 빌라 같은 경우에는 꼭 체크하셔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차장이겠죠. 주차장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하시고요. 집 주변에 그 혐오 시설이 있는지도 한번 보시고요. 학교, 어린이집, 학원, 마트, 시장, 공원 등이 있는지도 확인하셔야겠죠, 당연히. 그 다음에 지하철, 버스 교통시설은 어떤지도 한번 보셔야 되고요. 이건 중요한 부분인데요. 근저당과 뭐 총 보증금의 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알아보셔야 되겠고요. 공부서류상의 내용이 일치하는지도 좀 알아보셔야 합니다. 집을 내놓았을 때 잘 나갈 수 있는 집인지도 한번 확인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체크해야 할 항목들을 적어봤는데요. 체크한 항목 중에 뭐 OK가 나온 항목이 15개 정도가 된다면 다른 집들은 패스하고 이 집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하지만 저렇게 체크리스트들을 뭐 손에 다 들고 다니면서 체크를 하면 중개사분도 뭐라고 하실 거고요. 집주인분도 뭐라고 하실 거고요. 그러니까 이런 항목들은요, 핸드폰으로 좀 옮겨셔가지고 핸드폰에서 체크하시다 보면 뭐 집주인도 마찬가지고 뭐 중개사도 마찬가지고 핸드폰으로 무엇인가 보는구나 라고 생각하니 뭐 대부분 핸드폰에다 넣어가지고 체크를 하시면서 뭐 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녹음기를 사용을 하셔가지고요. 녹음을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배수 같은 게 잘 안 되면 혼잣말로 아, 이 집은 뭐 배수가 잘 안 되는구나. 아, 여기는 물살이 좋네. 뭐 여기는 바람이 잘 통할 것 같네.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해주시고 집에 돌아와서 들어보시면 뭐 어떤 체크 부분들이 더 잘 체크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꼭 그렇게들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